다, 다 찍고 싶어요. <laughs> 어,
여러분들이 볼만한 그런 축제들을 또 쫓아다니면서.
지금까지 카자흐스탄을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매년 육십만 명이 오는 축제였다는 것도 처음 알았고, 그래서 어?
안녕하세요. 스텔라킴입니다. 어, 저는 지금 STELLAKIM 채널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그리고 한국 친구들에게 한류 콘텐츠 소개하고 있습니다. 저는요, 어, 스텔라킴만의 그 마포 즐기고 그리고 먹거리 그리고 케이팝도 하고 어, 관광 명소 다, 다 찍고 싶어요. <laughs> 어, 특히 어, 마, 마포에 대해 좀 더 알려드리고 싶어요. 뭐 예를 들어서 마포의 어, 꽃 가는 가는 애 관광 장소, 그 다음에 뭐 캐릭터들까지도 다 소개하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에서 함박TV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함정균이라고 하고요. 그 유튜브에서 제가 그 주로 촬영하는 내용은 제가 휠체어를 타고 있고 지금 지체장애인, 중증 지체장애인으로 되어 있는데 그분들을 대변해서 이렇게 여행이라든지 혹은 이런 보장구 그리고 이런 보조기기 같은 거를 이렇게 제작을 하는 그런 채널이고요. 제가 마포 크리에이터로 작년에 처음 했는데 생각보다 그 볼 것들이 많이 있어서 요번에 또 도전을 해서 그 감사하게도 저를 또 뽑아주셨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그 휠체어로 갈 수 있을 만한 곳, 그리고 여러분들이 볼만한 그런 축제들을 또 쫓아다니면서 이렇게 촬영을 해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카자흐스탄에서 온 한국 생활 십 년 차 올가 네 개, 오네게라고 합니다. 주로 이제 뭐 한국 문화 토크나 이런 거 위주로 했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국내 여행이랑 그다음에 약간 잘 알려지지 않은 그런 노포 맛집들을 좀 탐방 중인데요. 그래서 어, 마포구의 그런 어, 마포구 이런 것도 있어? 라는 약간 장소 아니면 그런 것들 위주로 좀 많이 취재를 할 생각이고, 그리고 약간 제 스스로 이제 영상을 제작한 다음에 댓글 같은 거 보잖아요. 그러면 아, 여- 이런 데도 있었어? 어, 나도 한번 가보고 싶다라는 그런 반응이 있으면 되게 뿌듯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반응이 나오게끔 취재를 열심히 할 예정입니다.
아,
지금까지 카자흐스탄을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제부터는 마포구를 열심히 취재하고 많이 많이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나름 hot place인 <laughs> 동네에 살고 있고요. 홍대에서 살고 있고요. 제가 어, 프리랜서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서울 관련된 내용들을 이제 행사나 이런 곳에 참여를 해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제가 서울에서 지금 꽤 오랜 시간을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서울에 이런 데가 있었어? 아니면 이런 행사가 있었어? 그런 데를 전혀 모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처음에 제가 이, 이 마포티비를 지원하게 됐던 이유도 제가 작년에 새우젓 축제를 놀러 가봤었는데 매년 육십만 명이 오는 축제였다는 것도 처음 알았고, 그래서 어? 내가 마포구에 사는데도 이런 내용도 몰랐다니. 그래서 이제 알면 알수록 어, 이런 행사들도 되게 많고 어, 정말 내가 모르는 게 많구나. 그래서 이제, 이제 이 마포TV 영상 크리에이터를 통해서 아, 좀 더 다양한 행사들을 좀 먼저 접하고 알렸으면 좋겠다. 네, 그리고 또 동네마다 보니까 뭐 성산동이나 성산동 이런 작은 마을 축제가 있어요. 그래서 작년에도 연남동에서 진행하는 축제에 참여를 했었고 너무 재밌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동네마다 제가 알기로는 동마다 축제가 진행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리고 또 아마 오월 이십육일인가 그때는 또 레드로드에서 또 봄축제가 진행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축제들 위주로 좀 재밌게 참여해보면서 담아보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자, my 마포 감사합니다.